안녕하세요, 콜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거문도가 아닌 육지에 나와 있어요. 도보권에서 갈치가 잘 잡힌다는데 때마침 민경이가 갈치구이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갈치를 잡으러 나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방파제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집어등을 저희가 세 개를 켜놨거든요. 근데 여기 바다 쪽을 보면 갈치들이 돌아다니는 게 보이기는 하는데, 어, 저기 따라온다, 따라온다.
들어와야지.
저기, 저기 그림자, 그림자. 어, 저기 먹었어, 먹었어, 뭐 먹었어. 지금 갈치는 많이 쫓아오는데 계속 안 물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이 꽁치를 조금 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너무 안 나오거든요. 이거 어쩔 수 없이 조업갈치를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치, 민경아?
잘 갔다 와.
이만 갈치 잡으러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힘든데?
혼자 가.
현준이 같이 가야지. 내일 바로 또 조업갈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갈치 잡으러 선상을 타러 왔습니다. 삼촌 오랜만이에요.
왜 이렇게 늦었어? 빨리 나가야 이거 많이 잡는데. 필요한 거.
필요한 거? 저 아무것도 안 가져온 거 알잖아요.
그러면은 바늘, 기둥줄, 집어등, 장갑.
이렇게 바로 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삼촌 화이팅!
화이팅!
조끼를 입고 바로 배에 올라타면 되거든요. 빨리 가자, 이제 늦었대. 삼촌들 다 기다리고 계시잖아. 이렇게 배에 올라탔으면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나가거든요. 이동할 때 동안 좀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포인트 도착했는데 파도가 엄청 세거든요. 와, 현주아, 이런 날씨 가능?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다고? 미끼 써는 것부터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미끼는 사선으로 머리를 날려줍니다. 머리는 집어용으로 던져주고 꽁치를 포를 떠야 돼요. 이게 살짝 설어 있어가지고 포 뜨기는 굉장히 쉽거든요. 쓱쓱쓱 나가요. 그렇지, 잘 뜨는구나. 이거를 갈치들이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줘야 되거든요. 좀 멸치처럼 보이게 사선으로 이렇게 다 썰어주고, 바늘을 맨 밑에 거부터 세 번 낀가지고 미끼는 꽁치지만 멸치처럼 보이도록 나풀나풀. 그리고 이 바늘을 미끼를 이렇게 끼면서 순서대로 놔야지 이제 내릴 때 안 엉키거든요. 고수분들은 이 추를 잡고 던져가지고 이걸 철라락 날리기도 하는데, 저희는 아직 초보기 때문에 하나하나 내려주도록 할게요. 이 추가 팔백이 써져 있는데 팔백 그램짜리예요. 추를 내리면서 이렇게 바늘을 하나 던져주고 두 번째 바늘 던지고, 이게 잘못하면 저렇게 엉켜버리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바늘을 열 개 내리면 마지막에 이렇게 집어등이 있거든요. 던지고, 이 전동릴을 되어 있는데 이 밑에 레버를 내리면 줄이 내려가요. 이렇게 줄이 모두 내려가면, 그럼 이렇게 바닥을 찍으면 지금 어군이 어디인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한 세 바퀴 네 바퀴만 감아서 바닥권에서 한번 노려보는 걸로. 그 다음에 입질이 오면 저 초리대가 까딱까딱해요. 그럴 때만 릴을 한두 바퀴 감으면서 챔질을 해주면 되거든요. 지금 현주가 입질을 받고 몇 마리 문 것 같다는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전동릴 사용법은 이 빨간 레버를 위로 올려주면은 이렇게 줄이 감기거든요. 다 올라왔어? 육십 미터에서 이렇게 빠르게 올라와 가지고 집어등을 잡으면 돼요. 줄을 올리면서 하나하나 바늘 또 확인하면 되거든요. 없는 것 같다고? 없으면 안 되는데 일단 확인을 한번 해봐야지. 자, 이렇게 첫 번째 바늘은 없고 두 번째 바늘도 꽝, 얘도 꽝. 몇 번째 바늘인지도 모르겠다. 이제 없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와, 만색이, 만색이 있었거든요. 아, 꽝이네, 꽝. 현주아, 입질했다면서? 아, 따였네. 아, 맞네. <laughs> 이렇게 첫 번째 채비 올렸을 때는 꽝이고 계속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해가 어느 정도 지고 있으면은 집어등을 이렇게 켜가지고 갈치들을 모아주는 거거든요. 현주아, 밤이 진짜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해 떠 있을 때보다 밤에 잘 무는 거라서 지금은 잠깐 워밍업 한 거고, 집어등 밝혀지고 집어가 되면은 진짜 낚시 시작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해가 완벽하게 지고 다른 분들 낚싯대 보면 계속 입질하고 있어요. 우리 현준이도 열심히 낚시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현준이 혼자 좀 잡아놨다고 하는데 한번 봐볼게요. 와, 와 사이즈 겁나 좋네. 와, 기본이 삼 지, 삼 점 오 지? 와, 이건 사 지. 와, 밑에 오 지도 있네. 현준아, 어떻게 이리 많이 잡아놨냐?
낚시해라 낚시. 그럴 시간 없다.
현준이가 한번 던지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뽕돌을 현준이가 한 손에 들고 한 손에 낚싯대를 들고 어떻게 던진다는 거야? 우와, 현준아 기술 좋다?
기본이지.
아, 이제 현준이가 낚시하는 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몇 메타에서 입질이 와?
십 미터.
이십 미터? 아, 이제 이십 미터 딱 맞추고 왜 입질을 안 하는 거야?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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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어, 저렇게 저건 좀 작은갑다. 풀치 입질이네 저건. 아, 고기 올릴 때 한번 봐야겠습니다. 와, 지금 현준이 낚싯대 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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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준이, 현준이 빨리 올려야겠다. 막 입질한다 막. 우와, 낚싯대 있는 거 봐. 와, 미쳤다 미쳐. 많이 물었지 이거.
많이 문 것 같아.
우와, 우와, 봐봐. 올라오면서 꾹꾹 대는 거. 우와, 안 올라와. 안 감겨, 안 감겨. 야, 이거 겁나 큰 거 같은데? 겁나 크거나 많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 와, 어제 우리 방파제에서 왜 한 거야? 민경이가 좋아할 만하겠다 인자. 쫙 올려보면 다 올라와서 수동으로 이렇게 좀 감아주고 이렇게 집어등을 잡아줍니다. 아, 여기 하나가 엉켜있네. 첫 번째 바늘은 엉켜있었기 때문에 꽝이고, 이 바늘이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바로 뚫려요, 바로. 와, 일단 두, 이게 첫 번째 바늘이야? 첫 번째 꽝. 두 번째 고기 있니? 에이, 두 번째 꽝. 세 번째는?
꽝.
아, 왜 꽝이야? 와, 미끼가 없네. 미끼가 계속 세 개째 지금 미끼만 따였거든요, 현준이.
꽝.
아니, 왜 이렇게 꽝이야? 여기 있다고? 와, 와, 사지다, 사지. 와, 자, 여러분, 현준이가 잡아놨는데 지금 사지 나왔거든요, 사지. 야, 이거 겁나 큰데? 일단 여기 패대기 쭉쭉 올려봐라. 또 있어? 또 있어? 야, 어, 아, 야, 삼지였는데 그걸 방생하면 어떡하니?
괜찮아?
괜찮아? 더 큰 게 많으니까. 두 마리 올라왔거든요. 지금 바늘은 둘, 넷, 여섯, 일곱 개 올라왔고, 바늘이 열 개짜리라서 아, 여덟 개째도 없고 아홉 개도 꽝. 야, 그럼 저 한 마리가 저렇게 막 꾹꾹 됐다는 거야? 아, 한 마리 더 있는데 너무 작네. 얘는 바로 그냥 방생. 역시 쿨한 남자야. 세 마리, 네 마리 정도 나왔는데, 와, 재미 좀 바꿨네 혼자. 또 이제 미끼가 온 건 이렇게 미끼를 다시 껴주고, 미끼가 좀 부실하게 빠질 것 같은 것도 이렇게 검수하면서 더럽혀진 미끼는 빼고 새 미끼로 교체하고 바로바로 빼버리는구만. 아, 이렇게 가지런히 정렬돼야지 던졌을 때 차자자작 날아가는 거야. 현주가 이렇게 가지런히 정리한 이유가 있었어요. 낚싯대를 들고 뽕돌을 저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촥! 야, 역시 고수의 스멜. 깔치낚시 좀 하네? 현주가 올리면 또 몇 마리가 붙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한번 올려봐. 고기가 또 몇 마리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몇 마리 예상하십니까?
네 마리.
네 마리? 전동릴이 이렇게 감겼다 안 감겼다는 건 많이 물었다는 거기도 하거든요. 날씨 진짜 최고다 최고야. 첫 번째 꽝, 두 번째도 꽝. 와, 파도 봐, 파도 봐. 미쳤다 파도. 와, 왜 이렇게 세?
세 번째도 꽝. 현주아, 고기 있는 건 맞지? 와, 이것도 삼지네. 아, 삼지는 이제 버리는 정도? 삼지는 고기가 아니다. 여기도 꽝. 근데 근데 바늘이 일곱 개가 올라왔는데 어, 네 마리라면서 마지막 바늘에 있겠지? 없네. 한 마리 풀치, 풀치도 아니지, 삼지가 있었는데 이게 꽁치를 잘 안 먹을 때는 이 갈치가 은빛으로 반짝반짝 하면서 멸치인 줄 착각하고 저 갈치도 잘 물어요. 얘도 어슬썩이로 착착착 하나? 똑같이 이렇게 포를 떠가지고 착착착 하면 됩니다. 지금 빠쳤던 낚싯대를 올리고 있거든요. 오, 막 꾹꾹 친다, 꾹꾹 쳐. 사이즈는 어떤 것 같아? 풀치가 많을 것 같다고? 아, 그럼 안 되는데. 굵은 걸 원하던데 민경이는. 일단 한번 올릴 때까지 모르니까 빨리 올려볼게요. 어, 이제 수동으로 이제 낚싯대를 들면 아, 많이 없는 느낌인데 바늘을 하나하나 올려야 돼요. 첫 번째 또 꽝. 밑에 쪽에서 많이 무네요 확실히. 두 번째도 꽝. 있어? 오! 오! 사지? 사 점 오지? 야, 잠깐만 잠깐만. 와, 사지 나왔어요, 사지. 일단 킵. 야, 사이즈 좋구만. 방금은 미끼 꽁치지? 꽁치로 하니까 아, 이건 미끼를 또 따였네. 야, 사지면 어마어마한 건데 민경이한테 욕은 안 먹겠다. 또 사이즈 좋아? 아, 풀치. 풀치는 이렇게 바로 방생. 한 마리 더 있어? 사이즈는? 오, 크다. 이것도. 이것도 커. 오, 도마 위에 한번 올려줘. 얘도 사이즈가 엄청 좋거든요. 이렇게 삼 점 오 지 정도 되거든요. 야, 이것도 무조건 킵이지. 이렇게 세 마리 올라왔고, 현주아 더 열심히 잡아보자. 현주가 지금 미끼를 아까 포를 떠났던 갈치랑 꽁치랑 섞어서 미끼를 써본다 하거든요. 어떤 것에 반응을 잘 할지 모르니까 여기는 꽁치, 여기는 갈치, 이런 식으로 섞어서 한번 써본대요. 아, 아래쪽에 갈치를 달았구나. 큰 게 무니까. 역시 머리 좋은 놈. 계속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현주아 멋있게 한번 던져줘. 낚싯대를 들고 뽕돌을 잡고 열 개 바늘 한 번에 하나, 둘, 셋! 차자자자자자자 이렇게 한 방에 열 개를 다 던져주고, 지금 현주이가 계속 입질을 하고 있거든요. 왜 또 안 하지? 봐봐봐봐봐. 이렇게 입질할 때 릴을 한두 바퀴씩 감아주면 좋다 하거든요. 오, 봐봐봐봐. 입질 계속해. 근데 그 거의 다 풀치일 거 아니야. 또 언제 올릴 거야? 지금? 자, 지금 또 전동 릴이기 때문에 이렇게 레바를 조절해서 올리면 됩니다. 몇 메타야? 팔, 칠, 오. 이제 채비가 다 올라와서 현주이가 수동으로 감을 차례거든요. 수동으로 감은 거 보여주세요. 감고 낚싯대 들어 올리면 이렇게 줄을 잡고, 몇 마리 같아? 좀 큰 거 같아? 아, 뭐야, 첫 방부터 없는데 또. 이게 첫 바늘엔 거의 안 무나봐. 있어? 어, 애매한데. 얘 킵이네, 킵. 삼지, 삼지. 삼 점 오? 잡았을 때 목을 꺾어주면 척추가 뿔라져가지고 즉사거든요. 얘도 삼지. 얘는 킵입니다, 무조건. 또 있어? 아직 없네. 한 마리가 또 올라왔는데 삼지예요, 삼지. 밤인데도 갈매기가 이렇게 막 돌아다니네. 와, 근데 파도 진짜 세다. 그치, 현주아? 근데 갈치 낚시가 힘들다고 하잖아. 직접 해보니까 어때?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만큼 잡고 하, 고기가 계속 물어주니까 할만한 것 같아, 나도.
좀만 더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이게 하다가 삼치랑 뭐 다른 어종들도 가끔씩 나오는데 그 어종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야, 사이즈 괜찮구만. 이것도 사지다, 사지. 올려줘, 올려줘, 도마 위에. 오, 와, 얘는 사지 될 것 같아요. 와, 한 마리밖에 없는 거 아니죠, 현주아? 한 이런 거 두 마리, 세 마리씩 올려야 되지 않을까? 어, 있다, 한 마리 더 있다, 한 마리 더 있다. 사이즈는? 안 보이는데? 아, 엉켰구나. 아, 이걸 빨리 풀어야 되는데. 사이즈는? 아이, 바로 방생이다, 이건. 바로 방생. 현주이게 또 입질하기 시작하거든요. 왜 카메라만 들면 입질을 안 하는 거예요? 어? 어, 봐봐, 봐봐, 저렇게. 저건 풀치 입질이야. 저것도 풀치야. 좀 큰 것들은 쭉쭉쭉 가지고 가거든요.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저런 게 좀 큰 거 입질이에요. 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몇 마리 물었겠지 또. 먼저 근데 잡은 거 좀 있잖아. 한번 보여주면 안 돼? 현준이가 잠깐 사이에 엄청 많이 잡아놨거든요. 야, 거짓 망풀이네. 지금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찼거든요. 야, 이런 거 진짜 사이즈 좋네. 현주아, 니네 형수가 좋아하겠다. 민경이한테 안 혼날라면 더 열심히 잡아야 됩니다. 와, 고기다, 고기다, 고기다. 아, 근데 풀치인데? 풀치지? 에이, 너무 작다. 바로 방생. 잘가. 오, 고기다. 밑에 고기다. 고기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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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나 한번, 나 한번 잡을래. 오. 아, 저기 또 풀치가 하나 보이는데 나에게는 이 큰 갈치가 중요해. 오, 와, 힘 좋은 거 봐라. 이 갈치 이빨도 굉장히 날카로워 가지고 손이 물리거나 베이면은 엄청 애리고 상처가 잘 안 아물어요. 그래서 이 갈치 이빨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바로 쿨러로 넣도록 할게요. 야, 기본이 사지구만. 어? 현주아, 기본 사지면 돈 벌어가는 낚시 아니야? 갈치가 이렇게 기본이 사지면 진짜 돈 벌어가는 낚시거든요. 이 갈치 사 먹으려면 비싼데 이렇게 낚시 와가지고 많이 잡아가면 돈 벌어가는 낚시지. 두 마리야 설마? 없어? 에이, 또 두 마리인가 봐요. 낚싯대는 엄청 출렁출렁 했는데 이 한 마리가 커가지고 힘이 그 정도가 됐나 봅니다. 얘도 킵. 입질 살벌한데? 오, 오. 야, 낚싯대가 안 일어나. 이거 완전 큰 것들만 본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 봐봐, 봐봐. 입질이 세. 어, 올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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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이거는. 이건 무조건이다. 와, 릴이 안 감기지? 릴이 안 감길 정도로 엄청 세거든요, 힘이. 이거는 무조건 사지 이상으로만 잡혔을 것 같은데. 다 왔고 이제 열심히 수동으로. 와, 올리는데도 힘쓰는 거 봐봐. 우와, 낚싯대가 안 들려, 안 들려. 집어등 잡고. 오, 보인다, 보인다. 큰, 많은데? 많아, 많아. 사이즈, 어, 저, 작, 저건 작은 건가? 어때 이거? 별로야? 아, 얘는 작네. 얘는 바로 볼 것도 없이 방생. 얘는 어때? 어, 왜, 왜, 왜? 어, 저 밑에 거 저거 크다, 저거 크다, 저거 크다. 와, 얘도 작은데 저 밑에 지금 은빛 보이시죠? 저게 엄청 크거든요, 지금. 잘가 갈치야. 야, 이거 크다, 이거, 이거. 이거지. 오. 야, 이거 오지 되겠는데?
와, 아, 이거 오지 안 되네. 이것도 사지네. 그래도 빵이 좋아가지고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 와, 은빛 봐라. 이거 거울 아니냐? 거울, 거울. 또 없나? 어, 또 있다. 이거 작은 건가? 아, 작네. 어, 이 한 마리가 그렇게 막 쳤다고? 아닐 건데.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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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것도 괜찮다. 그래, 한 마리가 쳤을 리가 없어. 얘, 야, 거의 다 사지야. 야, 사이즈가 진짜 좋아요. 이제 끝인가? 아, 이제 없네. 또 있어? 아, 얘는 작네. 얘는 바로 방생. 자, 이렇게 사이즈 좋은 갈치를 잡으려면 삼촌배를 타야 돼요. 현주아, 손맛은 없지만 입맛은 볼 수 있잖아. 야, 역시 쿨러 한번 열어줘. 이제 거의 다 꽉 차가거든요. 좀만 더 해볼게요. 야, 많이 잡긴 많이 잡았다. 이번등 올라오고. 좀 큰 게 물었을 것 같아, 이번에도. 오, 이거, 아, 꽝인데. 역시 위에 바늘들엔 잘 안 무는 것 같거든요. 좀 밑에 바늘들에 잘 무네. 아, 그래도 마지막인데 큰 거 한두 마리만 있으면 성공이다. 있어, 커? 아, 삼지네, 삼지. 지금 상황에서 이 삼지가 엄청 작은 거거든요. 이 삼지는 미끼용으로 냅두고 계속해서 올려봐 볼게요.
아, 또 다 빠졌어.
다 빠졌다고? 있어, 있어, 있어. 아, 또 삼지 미끼용이야, 삼지는. 평균 씨알이 사지여가지고 이런 삼지들은 다 그냥 미끼용이에요, 미끼용. 오, 야, 이거 뭐야? 드래곤 아니야, 이거? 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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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겁나 크다. 오, 겁나 커, 겁나 커. 지금 여기 바닥에 삼지들은 미끼용으로 다 내팽개치는 거고. 와, 이거 진짜 큰데? 성공이다, 성공. 이제 뽕돌까지 마지막으로 올라오고, 이렇게 해서 갈치 낚시는 끝이 났고. 와, 현주아, 좀 몇 마리만 더 잡으면 쿨러 도장 찍겠는데? 이 정도만 잡고 쉬도록 하고. 현주아, 고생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갈치를 잡아왔거든요. 이렇게 큼지막한 사지로 준비를 해왔어요. 자, 저의 요리사 친구 병수거든요.
안녕하세요.
여수에서는 좀 유명한 호텔에서 조리를 좀 하던 친구거든요. 열심히 도와줄 수 있지?
하는가 봐서.
갈치는 손질이 뭐 별거 없습니다. 이게 가위로 하면 더 편하거든요. 이 갈치는 이렇게 머리서부터 원래 가위로 하면 편한데 칼로 머리 위 등지느러미부터 딱 척추까지 억센 뼈가 느껴질 때까지만 툭 잘라주고 이 머리를 잡아당기면 이렇게 내장이 다 나오게 돼요. 오, 막 흘러 흘러 흘러. 이렇게 갈치는 손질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할 요리는 고급 기술이 들어가거든요. 일단 키친타올로 갈치의 물기를 좀 제거해주면서 내장 불순물 제거를 해주고, 이 엉덩이부터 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 뱃살 부분은 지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뱃살 부분이 굉장히 깔끔하게 날아간 게 보이시거든요. 이 상태에서 뱃살 부분이었던 쪽 한번 잘라주고 딱 여기 잘라서 이 꼬리 부분은 많이 먹질 않아요. 그래서 이 꼬리 부분은 버리는 겁니다. 이 갈치를 보면 이 아래에도 뼈가 있고 등 지느러미인데도 뼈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걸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렇게 뼈 쪽을 이렇게 하면, 어, 뭐야, 왜? 왜? 왜, 왜 뼈가 안 나와? 어? 나 너무 깊게 찔렀나? 어? 아니 왜 끊기지? 너무 깊게 찔렀나 봐. 어, 이렇게 쭈쭈쭈 뽑혀야 되는데 칼을 너무 깊게 찔렀나 봐요. 반은 가시가 나온 게 보이는데 이쪽 앞에 쪽은 다 잘려버렸거든요. 그럼 바로 포뜨기. 이게 갈치 포뜨는 게 쉬우면서도 어렵더라고.
그래서 솔직히
아, 한번 기대해봐. 오, 생각, 오, 깔끔히 잘 떠는데.
그래, 갈치는 이 은색 비늘의 구아닌이라는 성분 때문에 막 좀 설사하고 배가 아프다고 하고 막 이건 약간 토치로 익혀 먹으면 괜찮거든요. 아, 됐다. 완벽하지? 딱 이렇게 키친타올 깔아놓고 싹 올려놓고 이렇게 싹 올려놓고 살 쪽으로, 여기 보면 이렇게 피가 약간 고인 곳이 있어요. 머리 쪽이었던 부분이거든요. 이쪽은 좀 잘라내주고, 여기 보면 하얀색 이게 심줄이라 하더라고. 이걸 제거해야 된대.
음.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심줄 제거해주고 한번 썰어줍니다. 이 정도. 이렇게 밑에까지 쭉 내려주고 이렇게 내려와서 일로 올라오고 얘가 일로 가고, 이렇게 꽈배기 뭐야. 이 하나는 다이아몬드 칼집. 다음 또 반대로 이렇게 다이아몬드 칼집을 내줬으면 또 옆에다 이렇게 살짝 대기해주고, 다음은 가운데 쪽 은색 비늘만 좀 제거를 할게요. 이렇게 세 개가 준비되었으면 밥을 들어가세요. 촛물을 병수야, 세 개만 부탁해. 이렇게 잠깐 요리사 친구의 도움을 받고 준비해놨던 갈치를 이렇게 올려줘요. 딱 이렇게 올려주고 이 토치를 가지고 오 이렇게 세 피스를 준비하고 날치알을 딱 이렇게 올려주고, 이 새싹순 어린잎을 살짝 이렇게 이 정도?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우리는 이 양파를 반 썰고, 맞지? 아,
양파도 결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준비를 해놓고 방금 손질해둔 갈치를 꺼내서 가로 칼집, 또 이렇게 석쇠를 사왔거든요. 갈치를 이렇게 싹 올리고 불을 켜줘요. 갈치를 이렇게, 아, 뭐가 막 이렇게 튀어. 여러분 지금 막 갈치 비늘이 튀어가지고 하늘에서 막 눈이 내리고 있거든요. 야, 잘 됐구만, 잘 됐어. 자, 여러분 이렇게 갈치회가 한 접시, 갈치초밥이 한 접시 완성되었거든요. 이렇게 그래도 요리사 친구랑 해보니까 좀 뭐 이쁘게 된 것 같은데, 우리 일단 사이좋게 이렇게 갈치회 먼저 한 입 해보겠습니다. 아, 고소하다.
아, 향이.
야, 너가 없어지는데?
<laughs> 뭐야?
와, 음, 뭐지? 바로 또. 음,
야, 근데 진짜
진짜 맛있다.
와,
와, 음,
갈치 회라는 게 처음 접해보고 하는데도
거부감이 없어?
생각보다 너무 부드러운데 일단 나는.
다음, 아, 나 근데 이거 진짜 코가 막힐 것 같아. 갈치 초밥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향이 토치로 이게 응, 응, 있어가지고
와, 불, 불향이 세. 음,
이거네.
음, 와,
왜 이렇게 맛있어? 아, 와사비 좀 더? 그래서
장난 아닌데?
근데 이게 우리가 너무 괜찮은데?
와, 진짜 맛있다. 미안, 이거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아.
아니 너무 맛있다 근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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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양파도 있잖아.
아! 회랑 같이 먹었어야 되는데. 아.
음. 자, 이렇게 갈치를 가지고 요리를 해봤는데요. 친구랑 같이 먹어봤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토치로 다 구워놨어가지고 불향이 엄청 세게 나고 우리가 일반 회랑 다르게 엄청 부드러워요. 그래서 목 넘김도 좋았고 뭐 가시나 이런 것도 다 제가 초반에 뺐기 때문에 편하게 먹을 수 있었거든요. 진짜 조금만 이렇게 만든 게 아쉬워요. 갈치 오마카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맛만 봐야 됩니다. 다음에 또 갈치를 잡게 된다면 더 맛있는 요리로 한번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